아, 이제 사업성 분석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알았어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재개발 투자 사업성 분석이라는 게 중요한지는 알겠는데 쉽진 않으니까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일 권에서는 재건축은 공식화를 하셨었잖아요, 선생님이.
그쵸. 클릭 클릭 몇 번 하면 끝.
열정. 그러니까 그게 저는 그것도 되게 신기하긴 했는데, 아, 이런 공식이 나오는구나. 근데 재개발은 사실 공식을 일괄적으로 적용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만드신 게 이 책에 다 체크리스트잖아요.
그쵸. 예. 그쵸. 예.
다양한 요소가 들어있더라고요.
예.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체크리스트가 굳이 재개발에서는 왜 공식이 아니라 체크리스트로 해야 되는지 말씀 좀 해주실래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엔 조합원 분양가가 와- 낮게 책정되면 될수록 어, 조합원들한테 이득이죠. 주변 시세보다 싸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결론은 일반 분양이 많고 가면 비싸게 많이 분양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조합원 분양가 당연히 낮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내가 내는 돈은 적고 대신 다른 사람들한테 파는 일반 분양가는 높고, 어, 그렇게 하면 수익률이 좋아지는 거죠.
그렇죠. 뭐 비싸게 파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 각 구역별로 그럼 일반 분양이 몇 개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일반 분양이 많을수록 수익률이 좋은 거죠.
근데 그렇죠. 어, 그리고 어, 주변 시세가 비싸서 더 비싸게 분양하면 네, 그것까지 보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비싸게 많이 팔면 수-, 사업성이 좋은 거네요.
많이. 예, 이게 그게 끝이죠.
음.
이게 체크리스트 항목들에 보면 뭐 자, 이게 쭉 있을 거예요. 책을 보면.
제가 체크리스트를 책에 있는 걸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요게 지금 우리 책에 나와 있는 대전 서, 아, 여기네요, 여기.
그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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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죠? 아, 대전 서구에 요런 요 용문동, 탄방동 이런 것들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쭉 적으셨는데, 아, 뭐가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네. 그렇죠. 예.
보면은 뭐 총 대지 면적.
음. 아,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네.
이, 이거를 쭉 하는 게 결국엔 여기에 일반 분양 세대수랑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이란 거를 구하기 위해서 요거 이제 조사를 하는 거거든요.
일반 분양하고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을 구하는 게 핵심이고.
그렇죠. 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일반 분양이 많으면 그러면 그만큼 조합원 분양가 낮아질 수 있는 거죠.
네.
분양 수익이 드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몇 개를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각 구역별로 여기 보면 탄방동 이 구역부터 해서 동화변동 십일 구역까지 쭉 이렇게 나오잖아요, 책에.
네.
그러면 항목들을 보면 이 총 대지 면적은 뭐냐면 정비구역에 있는 전체 면적이에요.
네네.
그리고 재개발을 하게 되면 기반시설에 대한 기부채납은 무조건 하게 돼 있거든요.
음.
그러면 이 기부채납은 빠진단 말이에요. 뭐 도로나 공원이나 뭐 녹지공원들.
그러네요.
그러면 이거 빼면 그 남는 거에다가 아파트를 짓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택지 면적이라 혹은 대지 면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면적 가지고 아파트를 이렇게 져요.
그렇군요.
예. 그리고 아파트 지면 우리 막 용적률, 용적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럼 이거는 이제 지상 연면적의 합, 건물, 건축물에.
음. 얼마나 높이 지을 수 있느냐.
높이는 아니고, 그러니까 면적 위로, 그러니까 지상으로 어느 정도로 이제 대지 면적 대비 어느 정도 많이 아, 지을 수 있는지 이거 하는 거고.
아, 그건 좀 다른가요? 네. 네네. 음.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토지 등 소유자예요.
토지 등 소, 이게 왜 중요하죠? 토지 등 소유자 수는 예비조합원하고 비슷한
그러니까 그 구역 내에 뭐라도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을 그냥 쉽게 토지 등 소유자라고 해요.
뭐라도 하나라면 뭐 집이든 토지든 뭐 건물이든.
토지든, 예, 그렇죠. 사, 상가 등 이렇게 갖고 있는 사람들.
네네.
근데 대개 보면 사람들이 조합원 수, 조합원 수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근데 왜 토지 등 소유자로 왜 비교를 하게 되냐면 현금 청산자들 때문에 그래요.
아.
왜냐면 각 구역별로 현금 청산자들이 수가 다 다르거든요.
네네.
근데 조합원 수로 이렇게 비교를 하다 보면 어느 구역은 현금 청산자가 엄청 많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현금 청산자가 많다 보니까 그거를 일반 분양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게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일반 분양이 진짜 많은 것처럼.
아.
그러니까 현금 청산자 거를 일반 분양하는 건데 원래 일반 분양이 많은 것처럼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아, 그게 오류가 나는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토지 등 소유자 구역에 뭐라도 하나 소유한 사람, 이거 가지고 비교를 하면 이게 그 기준이 안 바뀌죠.
어. 네. 네.
예.
그렇군요. 원래 있던 사람이니까.
그렇죠.
음.
그러면 이거 가지고 신축 세대수랑 비교를 하는 거예요.
앞으로 이제 사업이 완료됐을 때 새로 생겨날 세대수.
그렇죠. 그러면 신축 세대수 중에 임대 아파트 지어야 되면 임대 아파트는 빼야죠.
네. 아, 여기 임대 아파트도 있네요.
네, 끝에 예, 임대.
네, 이걸 빼면은 일반 분양 세대가 나오는 거군요.
예, 그렇죠. 예, 분양할 수 있는 세대가 나온데, 그러면 조합원한테 분양을 하고 남는 거를 일반에게 분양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조건이, 그러면 토, 모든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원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그 빼버, 그 숫자만큼 빼버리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일반 분양 비율이 나오는 거예요.
아, 앞으로 지어질 세대수에서 토지 등 소유자 수 한, 한, 하나씩 준다고 생각하고 다 빼고 임대 비율까지 빼고 남은 게 일반 분양.
예. 그렇죠. 음. 예, 예. 예, 그 전체가 일반 분양한다.
어, 네.
그러면 다, 각 구역별로 조건이 다 똑같죠.
그러네요.
어, 그러면, 그렇죠.
현금 청산자 비율에 상관없이.
그러면 일반 분양 비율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여기에 보면 뭐 탄방동 이 구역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 비율이 사십사 퍼센트고, 음.
일반 분양 비율이라는 거는 토지 등 소유자 수와 대비했을 때, 그러니까 토지 등 소유자 수가 오백사십 명인데 일반 분양이 이백삼십육 명이니까 사십사 퍼센트다.
그렇죠. 예. 음. 사십사 퍼센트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네네.
근데 용문동 일, 이, 삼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 비율이 이백팔십육 퍼센트예요.
사십사 퍼센트 이백팔십육 퍼센트.
어, 어, 백팔십육 퍼센트.
와, 차이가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이게 확 비교가 되는 거죠.
네.
그럼 그 밑에 보면, 어, 여기 탄방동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삼백사십사 퍼센트죠.
와, 엄청나네요.
어, 어. 그럼 이게 일반 분양이 굉장히 많죠.
오, 그러네요.
어, 그리고 실제 뭐 대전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요런데 뭐 그 탄방동 일 구역이나 용문동 같은 경우는 주변 시세도 비싸단 말이에요. 어.
아, 그럼 비싸, 비싸게 많이 팔 수 있는 지역이네요?
그렇죠.
사업성이 좋은 지역?
예, 예.
아, 이렇게 보는 거군요.
예.
아.
그럼 이거를 이제 다른 지역에 대한 체크리스트도 똑같이 비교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굉장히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간단해 보이는 거야.
네. 그렇죠.
<laughs> 못 찾죠.
이거 찾으라고 하면 못 찾을 것 같은데요.
예. 이번 책에 어떤 식으로 찾는지 그것까지 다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거, 어, 책 참고하셔가지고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시면 방법은 간단해요.
네. 음. 네.
예.
어, 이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은 어떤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일반 분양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게 신축, 아파트를 신축을 하는데 작은 평형을 많이 설계할 수도 있고 큰 평형을 많이 설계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음.
그럼 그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은 그냥 대지 지분 가지고 용적률에 따라서 아, 필요한 대지 지분이 있거든요.
음.
그럼 대략적으로 뭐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삼십사 평, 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는 대개 한 열세 평 전후 정도의 대지 지분이 필요해요.
네. 한 채 짓는데.
그쵸. 근데 만약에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로 재개발하는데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한 열세 평 됐다.
어. 네.
그럼 그 얘기는 뭐냐?
어.
평형 구성이 평균적으로 삼십사 평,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로 예, 평형 구성이 된 거예요.
네. 어. 아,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라는 건 그러니까 그 택지 면적을 토지 등 소유자 수로 나눈 거인 거.
아니요, 신축 세대수로 나눠요.
아, 신축 세대 수로 나눈 거.
평형 구성을 봐야 되니까.
아, 아.
아.
그러니까 택지 면적을 신축 세대 수로 나누면 한 세대당 깔고 앉아 있는 대지 지분이 얼마나 되느냐?
그러니까 평균적인 대지 지분을 알 수 있으니까.
네. 아, 근데 그게 크면은 그만큼 평균 세대의 크기가, 그러니까 아파트의 크기가 크다는 거죠?
큰 거죠, 큰 거죠. 그렇죠. 아니, 평형 구성이 큰 거고, 만약에 열 평 뭐 왔다 갔다 한다.
아, 네. 네.
그러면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일 때 이십오 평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아파트에 그 대-, 필요한 대지 지분이 한 십 점 오 평 정도 되거든요.
네. 음.
그러면 이 아파트는 평형 구성이 아, 이십오 평 정도인 거예요.
아, 작은 게 많은 거네요?
네. 그러니까 조합원 분양가는 결국 분양 수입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 낮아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십오 평 아파트를 백 개 분양할 때보다 삼십사 평 아파트를 백 개 분양할 때가 분양 수입이 더 많죠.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럼 그렇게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반 분양 세대수가 많은 게 좋긴 좋지만 작은 걸 많이 분양하는 수- 경우도 있으니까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을 같이 봐야 되는 거군요.
그쵸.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분양 비율만 따지면 작은 거를 많이 분양하는 구역인데 일반 분양이 되게 많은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네. 그러네요.
어.
어.
그러니까 그 오류를, 어, 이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 가지고, 어, 없애는 얘기죠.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이십오 평형 아파트만 쫙 깔려있는, 수천 세대 깔려있는 아파트는 별로 선호하지 않으니까, 그쵸?
그렇죠. 예.
적어도 평균이 한 삼십 평대 정도가 평균이 되어야 그래도 사람들이 아, 저 아파트는 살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네요.
음. 그 지방 같은 경우는 절대적인 아파트 가격이 상대적으로 수도권에 비해 싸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만약 집을 마련한다 그럼 이십오 평 이런 아파트보다 대체적으로 서른네 평 이런 아파트를 더 선호해요.
네. 음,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엔 프리미엄이 붙어도 삼십사 평이 더 많이 붙어요.
음.
음.
하긴 그렇겠네요.
예.
이십오 평 아파트보다는 삼십사 평 아파트가 프리미엄이 더 잘 붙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 결국에 이제 삼십사 평이 많이 분양할수록 또 좀 비싸게 분양해도 분양이 될 거 아니에요.
아. 음.
그러니까 분양 수익이 더 늘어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면 일반 분양 비율이 높으면 좋고 세대당 평균 지-, 대지 지분도 크면 좋고 둘 다 크면 제일 좋고.
그렇죠. 크면 좋죠. 어. 좋죠. 예. 이제 그런 것들을 찾는 거예요.
그렇군요. 아, 이렇게 한 번에 쫙 비교해 보니까 아, 이 같은 구역, 같은 지역 안에서는 어디가 좋다가 딱 나오네요.
예. 예.
어, 그렇군요.
그러면 그래서 이게 저보고 어디가 좋아요? 야, 요거 보시면 돼요.
보세요.
<laughs> 예.
<laughs> 묻지 마시고 이걸 보시면 됩니다.
책, 예, 책 보시면 돼요. <laughs> 그렇죠.
<laughs> 이 자료들을 다 조사해서 적어 놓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적어 놓으니까 되게 쉬워 보이긴 하는데 이 자료 다 어디서 찾으세요?
아, 이거는 이제 그 우리 루리스라는 고시문들 정부에서 어, 올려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고시문?
예.
음.
그러면 만약에 정비계획을 고시를 하자, 하잖아요.
네.
그럼 그 루리스라는 사이트에 대, 많이 올라와요.
네.
근데 거기에 없으면 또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찾, 찾는 거거든요.
아, 그럼 그거를 구역별 고시문을 하나하나 다 찾아서 이걸 그러면 잠깐 여기 면, 면적이 몇이고 이렇게 해서 <laughs> 이걸 일일이 다 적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다 한 거예요. 예.
와, 이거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이거, 이거 자료 준비하는데 거의 한 육 개월 이상. 그러니까 이 책을 쓰겠다라고 생각하고 자료 육 개월 더 한 팔 개월 걸려요.
네.
그때부터 만들었으니까.
그러면은 그렇게 만들어 놓은 이 자료를 지금 여기 책에다가 다 오픈하신 거예요?
어, 예, 예, 예.
아, 너무 손해 아니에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근데 이거를 또 해석하는 게 사람마다 못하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네.
예. 그리고 잘못 해석하는 사람들도 어, 되게 많을 거예요.
음. 네. 그렇겠네요.
음.
근데 이게 그러면 사실 엄두가 안 나요. 저걸 다 해야 재개발 투자를 다 하는 거구나.
아니 그냥 그래서 그거 하지 말라고 책에다 다 쓴 거잖아요.
<laughs> 되게 봉사정신, 홍익인간 정신으로.
네, 가, 어, 간단하게 투자하세요. 어, 어.
<laughs>
아마 제 개인적인 바람은 재개발 투자하는 사람들은 어, 한 권씩은 꼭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한 권씩 넣어놓으면 이제 지역별로 이렇게 찾아보면서 하긴 생각해보니까 재개발 사업이 좀 몇 년 걸리죠.
어. 그렇죠.
아, 그 사업 그 진행되는 동안은 계속 찾아봐도 되겠네요.
네. 음.
어, 한 번 만들어두면 편하겠어요.
이게 스테디셀러가 아마 <laughs> 될 거예요.
아, 그러, 그걸 노리고, 스테디를 노리고 몇 년 동안 계속 그래야지.
<laughs> 아, 그럼, 그렇지, 바로. 아니, 오 년을 울고 먹어야지. <laughs>
<laughs> 좋습니다.